절대적인 양을 채워야 그 임계치에 다다를 수 있고 그 임계치에 다다라야 영어 귀가 트이는 게 느껴진다라는 거죠. 음, 그럼 이렇게 마음이 올라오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. 와, 진짜 엄두가 안 나요. 너무 힘들 것 같아요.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물론 다, 맞아요. 임계량을 채우기까지 시간이 걸립니다. 하지만 그 임계량을 채우고 귀가 트이고 그 이후에는 내가 영어 듣기를 많이 하지 않더라도 실력이 크게 줄지 않아요. 음, 실력이 크게 줄지 않아요. 그래서 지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. 지금 한국어를 만약에 안 듣는다고 해봐요. 어, 몇 년간. 물론 처음에 그걸 catch up 하는데 조금 뭐 시간은 걸릴 수 있겠지만 그 실력이 원래대로 돌아가지 않잖아요. 그거랑 마찬가지로 이 몇 년간의 그런 여러분이 시간을 투자하고 어, 영어 듣기 한 거가 이제 빛을 발하고 열매를 맺으면 평생 영어 듣기 걱정은 크게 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. 근데 물론 거기까지 가는데 시간이 걸리지만 그 정도의 수확을 거둘 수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